우리 이혼해! 이혼하자마자 작은 인형으로 변해버린 두 사람 딸의 눈물 때문에 저주가 걸렸다고 생각하고 다시 딸의 눈물을 얻으려고 딸이 아끼던 코끼리까지 찢어버린 부부 하지만 눈물을 맞아도 원래대로 몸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때 딸이 쓴 중요한 편지를 발견하는데 갑자기 사랑에 관해 알려주는 책 하킴 박사가 이 편지를 네 조각으로 쪼개 각각 다른 장소에 놓아버립니다 부분는이은이네 개의 쪽지를 얻기 위해 네 개의 장소로 이동게 되는데 게중첫번째중첫 그 번째는 에로한장소입니장아입 메이는 늘 시간에 쫓겨 살았죠. 반면 남편 코디는 그런 메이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서로의 시간이 달라 자꾸만 어긋나는 부부는 이제 이 뻐꾸기 시계 안에 갇혀 첫 번째 조각을 얻어야 합니다. <laughs> 몸이 열 개라도 모자란 메이가 분신을 만들고. 시간 개념이 없는 코디는 시간을 조종할 수 있게 됩니다. 트롯때미야! 와 이거 그거 군인데 거의 에코군인데? 서로 협력해서 상황을 풀어가는 부부. 좋하고 내가 갈게. 오케이. 텐으로 이동해서 바로. 날이 갈수록 팀워크도 그리고. 발전합니다. 나봐. 이렇게. 오 그리고 내가 다시 올려주면 되겠구나. 이들은 조금씩 진솔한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Well, it's true. You're never at home. 금 o 금지 y do you really think 지 m choosing to be away from home? I don't know. That's just what it's been like for a long time.

시간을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부부를 부품으로 갈아버리려는 뻐꾸귀시계의 최종 보스 시계. 계속해서 두 사람이 살아남자 마침내 이들을 폭탄으로 터뜨려 버립니다. 하지만 코디의 기지를 통해 단신이 살아난 부부는 이번에야 말로 시계의 심장부로 향합니다. 마침내 시기추의 코어는 파괴되고 시계는 제어권을 부부에게 빼앗깁니다. 드디어 첫 번째 조각을 획득한 부부, 바로 다음 챕터를 준비합니다. <목소리> 다음 챕터는 스노우볼로 둘이 젊을 때 함께 여행했던 휴양지로 보입니다 이곳에서 둘은 서로를 추억하는 데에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마치 겨울왕국처럼 정말 아름다운 곳이지요 아 <laughs> 재밌지? 오와 the 마치 진짜 휴양지처럼 다양한 미니게임들을 하며 시간을 보내지요 아니다 보이짜아 직 있네 아 뭐야 이거 소중했던 끌림을 추억할 시간조차 없이 바쁘게만 살아왔던 부부 끌림을 잃어버린 부부는 이제 자석처럼 서로 끌고 당기면서 스노우볼을 빠져나갈 마지막 꼭대기로 향합니다. Up, eh? 마침내 꼭대기에 도달한 부부. this is where i proposed i was i was so nervous i know and that's what made it special really it was the way you handled it without trying to hide how scared you were it was brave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여하튼 두 번째 미션도 클리어한 두 사람 마침내 두 번째 조각도 얻게 됩니다. 세 번째 주제는 바로 열정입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아내와 남편으로서가 아닌 인간으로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부여해주는 열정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Maybe s talking about you wanting to be a gardener. 과거 정원사가 되고 싶었던 코디의 열정을 기억하는 메이. Because you wanted to build your own garden. Then you just let it go. You never understood why. Never really encouraged me, like, at all. And uh, and secondly, never really seemed to appreciate what I did. Oh, so now it's my vault? Look, it's my garden! Look how everything has grown! 오랜만에 자신이 가꾸던 정원을 마주한 코디는 마음이 설립니다. 하지만 이곳은 이미 감염되어 식물들이 죽어가고 감염체들이 날뛰고 있었지요. 이번 챕터에서 코디는 식물이 되고 메이는 그런 코디를 응원해주며 자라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내가 식물 만, 만들면 오? 연결해서 내가 길 만드는 것 같은데? 아 이걸 타고 가는 거구나 이파리 이 모든 감염의 원흉이 자신이 아끼던 꽃 조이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게 된 코디는 조이를 구출하기 위해 감염된 정원을 정면으로 뚫기로 합니다. 겠어요와스파이더맨 봐. 오, 뭐야? 범위 와. 뭐야? 우와. 유어국제 끝에 마침내 정원의 최종 보스 조이를 만난 코디는 메이와 힘을 합쳐 감염체를 없애 조이를 구출합니다. 정면 <laughs> 일어나겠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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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살아난 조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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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you okay? I am now. I should have taken care of. 조이는 그런 코디에게 원망 대신 중요한 말을 해줍니다. 로즈의 세 번째 편지 조각을 얻은 부부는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조각을 모으러 갑니다. 대망의 마지막 챕터 또한 주제가 열정인데요. 이전 챕터에서는 코디의 열정이었다면 이제는 메이의 열정을 되찾아볼 시간입니다. 다락방에서 메이와 코디는 아인 박사의 마지막 미션을 수행합니다. 그것은 바로 조명, 마이크, 관객 무대에 필요한 것들을 모으는 것이지요. 하지만 메이의 표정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아, 아, 아. 아, 아, 아. 무엇이 그녀를 노래 부르지 못하게 만드는 걸까요? 아, 아, 아. 하지만 우려와는 다르게 노래를 부르며 조명을 만질수록 메이는 어린아이처럼 즐거워 보입니다. 좋은데 춤추기 양력 잘 봐봐. 뭐지? 어때? 뭐야 이건. 잘하지. 알았는데. <목소리> 열심히 디제잉을 하며 관객도 모으고. 오. <목소리> 두 사람을 약올리며 열쇠를 자꾸 빼앗아가는 악마 새끼. 악마들로부터 오케스트라 연주단원들도 모았고 이제 남은 건 공연의 주인공 메이의 등장뿐입니다. I can't do this. I can't do it.

You can do this, May. I know you can. 다행히 무대는 성공적이었고, 누구의 아내, 누군가의 남편으로서가 아닌, 이제 두 사람은 가정을 위해 필요한 것들만 바라보느라 오랫동안 바라보지 못했던 서로의 눈을 바라봅니다. That was 둘이는 이렇게 원래의 몸으로 돌아와 끝이 나는 줄 알았지만. 로즈의 편지 조각을 읽게 된 둘은 충격에 빠집니다. I'm sorry, I don't to brush my teeth. 로즈가 엄마 아빠의 이혼이 자기 자신 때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출을 한 것입니다. 메이와 코디는 그 즉시 달려갔고, 다행히 로즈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로지 에게 내 잘못 이 아니 라는 것을분 명하 게 알려 주고 언제나 사랑 할것 이라는 얘 기를 해주 며게 임은 끝이 납니다. If your mom had to fight an aggressive squirrel double her size, who do you think would win? Mama, of course. You're right. And that's why I like the hangout. Cody, I used to think you were completely irrational. But I have to say, you make more sense now. Game it takes a tunin, 게임으로 이혼위기의 부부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게임성만 봐도 수십 가지의 게임 장르를 한 게임 안에 넣어 다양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고 또한 너무 쉽지도 어렵지도 않은 아주 적절한 난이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스토리 또한 자연스럽게 게임과 연결되어 더큰 몰입감을 주는데요. 처음엔 이혼부부가 다시 사랑에 빠지는 뻔한 결말이 아닐까 우려했지만 작가는 열린 결말로 우리에게 부부의 진정한 사랑과 이별이 무엇인지 한번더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이혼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한 추측보다 중요한 것은 이제 두 사람의 사랑이 회복됨으로써 평생 서로를 사랑하고 아껴줄 것이라는 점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결혼에만 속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도 엄청난 힘이 있으니까요. 가족을 위해 늘 시간을 쫓겨. 완벽한 엔지니어로서 살아야 했던 메이와 그런 사랑하는 연인으로부터 지독한 외로움을 느끼고 있던 코디. 둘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 다른 시간 개념에 대해 스스로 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고대 그리스어에서 시간은 양적 시간인 크로노스, 질적 시간인 카이로스로 나뉘어집니다. 매일 그저 숫자대로 흘러가는 크로노스의 시간에서 우리는 때때로 의식적으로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가고 기억해내는 카이로스의 시간을 회복해야 합니다. 단지 둘의 시간대가 달라서가 아니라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의 시간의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이 이 둘을 하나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텍스2가 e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시사점은 사랑의 위대함입니다. 사랑은 상대를 구속하지 않습니다. 사랑 때문에 누굴 위해서만 살다가 내 자신을 잃어버린다면 결국 자기 자신은 썩어지게 됩니다. 사랑은 상대를 위하면서 동시에 자신의 열정과 목소리를 찾도록 도와줍니다. 상대와 자신이 모두 빛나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은 결국 모든 것을 치유하는 힘이 있습니다. 저는 작중에 나왔던 아기 코끼리가 순수함을 상징하는 로즈라고 이해되었습니다. 때로는 우리를 짓누르는 무거운 현실이 순수함을 파괴하고. 주변을 아프게도 합니다. 하지만 아주 작은 빛이 어둠을 이겨내듯이 우리의 현실도 이별의 아픔도 우리 안에 진실된 사랑만 있다면 우리는 그 아픔을 이겨내고 새로운 모습의 사랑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게임 한잔 어떠셨나요? 맛있으셨다면 다음 티타임에 또 놀러 오세요.